인공지능 기술 발전이 심상치 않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술이란 원래 인간 생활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노동 생산력을 높여준다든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인간의 도구로 만들어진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 기술의 급속한 발전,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인간이 이제 로봇에 의해서 직업이 대체된다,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공지능을 탑재한 이 기계들이 나와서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고 도리어 인간을 공격하는, 인류를 지배하고 마는 그런 암담한 미래를 보여주는 SF 영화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인류의 약 80%의 일자리도 대체가 가능할 것이다. 네, 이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 봐주시면은 2017년 4월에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에서 이제 AI 로봇이 나왔습니다. 소피아라는 사람이 나와서 출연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사회자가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소피아가 뭐라고 했냐면, 인류를 지배하기 위한 내 계획의 위대한 시작이 시작되었다. 이상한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장내에 있던 사람들이 소름이 확 끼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 이슈가 한번 된 적이 있습니다. 그 소피아가 그 다음 해에 1년 뒤에 한국에 초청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인류 지배에 대해서 말한 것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왜 그런 말을 했냐고 하니까 뭐라고 한지 아세요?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더 소름 끼치는 거예요. <laughs> 우리 인간의 안녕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도구가 인간을 오히려 위협하고 또 파괴할 수 있다. 여러분, 이 자체가 여러분 모순적인 생각 아닙니까? 그러면 왜 기술 발전의 주체인 인간이 기술의 발전을 경계하고 있는가? 참 특이한 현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공지능 기술을 성경적인 종말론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지식의 증가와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이 놀랍게도 오늘날 인공지능 시대를 예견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 다니엘 선지자가 주전 6세기 남유다 멸망 후에 이 바벨론 메데 페르시아 제국에서 예언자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다니엘은 그 당대의 왕들과 또 국가, 열방에 대한 이런 예언을 한 사람이지만 동시에 현재 앞으로 다가올 마지막 시대에 관한 그런 종말에 대한 예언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특히 다니엘서 12장은 인류 종말, 환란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장입니다. 4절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짧은 한 문장으로 이 마지막 종말의 때가 어떠한 모습인가에 대해서 묘사하는 구절, 오늘 방금 읽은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마지막 시대의 장면은 요약하면, 첫째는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지식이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18세기와 19세기 증기기관의 발명, 그것을 시작으로 1차, 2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때 발명된 핵심 기술은 이 물리적인 동력을 전달하는 기계장치가 개발된 것입니다. 그 기계장치를 통해서 기차가 만들어지고 배가 만들어지고 자동차 같은 교통수단이 생겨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KTX 같은 고속열차, 비행기 이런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는, 빨리 전 세계를 여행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식이 증가하는 환상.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20세기 후반 정보통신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으로 인해서 제3차 산업혁명이 일어납니다. 바로 컴퓨터와 인터넷 기술의 이 상용화를 통해서 정보가 빠르게 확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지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핸드폰 갖고 계시죠? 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든지 인터넷에 접속해서 세상 거의 모든 지식에 손쉽게 무료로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와는 확연하게 다르게 인간이 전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지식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더해지게 된 것이죠. 정말 2500년 전에 다니엘이 본 환상은 그 당시에는 이 말씀을 들어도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요. 다니엘조차도 도저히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의 예언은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3차 산업혁명으로 고도화된 이 정보통신기술이 이제 21세기 우리가 사는 지금 시대에 4차 산업혁명으로 나아가는 발판으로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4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은 당연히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이 무엇입니까? 기계로 하여금 인간과 같은 지능을 갖도록 그런 능력을 부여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지능이란 이 고도의 어떤 판단하는 정보 판단 처리 기술로서 이 지식과 지혜가 이렇게 융합된 능력을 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이 또 지능 활동을 통해서 유용한 지식들을 체계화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지혜를 만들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은 컴퓨터 기계는 인간보다 월등한 점이 있습니다. 분명히 계산하고 이런 것들은 인간이 따라올 수 없어요. 연산 능력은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처럼 학습하는 능력, 추론하는 능력, 언어 이해 능력, 창의성 이런 것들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나가는 강아지가, 고양이가 수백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도 강아지 모양이 다르고 종이 달라도 아, 강아지다, 아, 고양이다, 바로 추론하고 즉각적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컴퓨터는 그게 안 돼요. 100종류의 고양이를 보여주고 개를 보여줬다. 조금만 모양이 달라도 일치하지 않으면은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대로 정확하게 똑같은 것을 일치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컴퓨터에 가진 한계였습니다. 인간처럼 이런 복합적인 지능 활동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하나씩 발전이 되면서 뭐 머신 러닝이다, 딥 러닝 이런 기술이 등장하면서 이제 바뀌게 된 거예요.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추론하고 언어를 이해하고 창의적 활동을 수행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인간이 1 더하기 1은 2 이런 공식을 입력해 주지 않아도 스스로 기계가 수십, 수만, 수백만의 데이터를 학습을 하면서 비교 분석하면서 공식을 찾아냅니다. 원칙과 원리를 찾아냅니다. 오히려 인간이 가진 것보다 더 뛰어난 공식과 규칙을 찾아내서 그것을 학습해서 이제 원칙으로, 그래서 기계가 인간보다 더 빠르게 지능적인 활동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2016년에 우리 서울에서 우리 이세돌 구단 또 인공지능 알파고 대결이 있었습니다. 바둑 대국 세기의 대결이었습니다. 이때 알파고가 인공지능이 세계 최강의 우리 이세돌 구단, 얼마나 대단한 역사에 남을 우리 바둑 전 세계 1등이었는데 졌습니다. 인공지능한테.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이 이 대단한 지능을 이때 증명을 하게 됐습니다. 그냥 이겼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이겼느냐, 어떤 방식으로 이겼느냐. 이 알파고가 어떻게 이겼느냐 하면은 그 인간이 이제 이 모든 바둑의 수를 두는 그 기보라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16만 건을 학습했답니다. 근데 단순히 그것을 배워가지고 암기해가지고 이긴 게 아니라 그 16만 건을 계속해서 배우면서 규칙과 원칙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경우의 수들을 계속해서 늘려나가면서 자신만의 규칙, 자신만의 방식을 만들어서 이세돌을 이긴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세돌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변칙 기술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기계가 그냥 학습된 데이터만 가지고 있다면은 이것을 변칙을 하면 이기지 못할 텐데, 이 자신만의 새로운 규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변화구를 던져도 기계가 반응해서 대응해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파고 바둑 등장 이후에 이 바둑계가 바뀌었어요. 최고의 프로 바둑 기사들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훈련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알파고는 인간에게 바둑을 배웠지만 이제 인간이 오히려 인공지능에게 바둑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전반적으로 바둑 실력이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알파고가 바로 이 인간의 지능을 능가하는 인공지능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준 사례이기 때문에 당시에 이 승리가 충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단순히 스포츠 경기에서 이기는, 인간을 이기는 것을 목표로 할까요? 인공지능의 기술의 목적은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바로 지식과 지혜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인간에게 지식이 더해질 것이다. 이 다니엘의 예언이 이제 양적인 증가를 넘어서 질적인 지식의 증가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식의 증가와 종말의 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과학자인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이 이런 인공지능의 기술이 발전이 빠르게 빠르게 가속화돼서 2040년이 되면, 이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간의 지식이 증가하는 속도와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지식이 증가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이 시점, 그래서 인간들이 인류가 가진 지식을 능가하는 그 시점이 올 것인데 그것을 singularity다, 기술적 특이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지식이 인간의 모든 지능을 합친 것보다 더 뛰어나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다? 2040년. 이 사람이 예측하기로. 이때가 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류가 가진 지식보다 인공지능이 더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영역, 정치, 경제, 사회, 가정, 교육 모든 영역에서 어떤 지적 판단, 결정에 있어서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최고의 경우의 수를 판단하고 제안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인간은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었으니까 인공지능에 의존할 수밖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인공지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그러면 인류의 모든 지식과 지능을 다 이길 수 있는 이 인공지능 기술, 이 기술을 소유한 사람은 과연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게 될까요? 아마도 인류 역사상 신의 권세에 가장 근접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다니엘 12장 4절 예언의 이 전후 문맥을 보시면 인류 종말 그리고 마지막 시대, 그때에 그리스도인이 겪을 대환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지식의 양과 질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인류를 압도적으로 능가하는 이 singularity 시점, 바로 이 시점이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학자는 2040년일 거라 했지만 그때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때가 언제냐? 성경이 예고하는 인류 종말의 시기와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선악지식 나무의 열매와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인간 같은 기계, 소피아 같이 인간과 대화할 수 있는 기계, 이것을 만드는 게 목적일까요? 인간은 이 기술을 통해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신적인 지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지능을 신적인 지능으로 도약하게 해줄 도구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인간은 처음부터 이 신적 지식, 신의 지식에 접근하기를 원했습니다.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자유롭게 누리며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신적 존재로 창조받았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신이 부여받은 이 엄청난 존재적 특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했죠. 결국 하나님이 금하신 이 금단의 열매에 손을 뻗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생명나무의 접근이 차단되었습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악과 원죄에 관한 창세기 1, 2, 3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선악과가 무엇이길래 인간은 이토록 치명적인 저주를 받아야 했을까요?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개역개정 한글 성경에는 이 번역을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열매라는 단어가 들어갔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런데 이 원문에 보면, 히브리어 원문에는 열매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또 영어 성경으로 더 쉽게 보시면 열매라는 단어가 없어요. 두 종류 다 ESV 번역, NIV 번역 둘 다 좋은 번역인데 이 fruit이라는 열매가 없고 of 또는 from, 나무로부터 나오는 것 또는 나무의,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열매라는 표현 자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문을 다시 가깝게 번역한다면 선과 악의 지식나무로부터 나오는 것을 먹지 말라, 이렇게 우리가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 교회 와서 이 원죄에 대해서 배울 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이 사과 열매처럼 보이잖아요. 이 뭐 나무 열매 하나 먹은 것 때문에 아니 무슨 인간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냐, 형벌과 저주가 너무 크다, 사과 하나 먹은 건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성경 공부 교재를 보면 다 이 사과로 나옵니다. 사과 열매를 먹은 것. 그런데 하나님은 본래 선과 악의 지식나무에서 나오는 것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식나무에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과나무에 사과 나오는 것처럼 지식나무에는 지식이 나오는 것이죠. 친절하게 성경은 이 지식을 선과 악의 지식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지식이 어떤 형태인지는 모르지만 이 뱀과 또 하와의 대화에서 보면 왜 인간이 이 금지된 지식나무의 지식에 손을 대고 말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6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인간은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누가 알려줬습니까? 사탄이 알려줬어요. 하나님이 금지하신 이 지식나무의 지식은 하나님께만 속한 신적 지식이었습니다. 왜 하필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일까요? 여러분, 선과 악을 근본적으로 규정할 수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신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신만이 선과 악을 규정할 수 있으니 그것은 신적 지식인 것입니다. 이 지식을 먹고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인식하지 못했던 새로운 인식의 차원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벗은 상태, 이 부끄러운 상태죠. 이것이 악하다는 거예요. 악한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나뭇잎으로 옷으로 가리는 그 상태, 그것이 좋은 선한 상태인 것이죠. 그 선과 악을 구분하게 되면서 이 지식이 새로운 이 인식의 눈이 열리게 되는 그런 차원을 열어주는 기능을 한 것입니다. 인간은 지식을 통해 더 높은 차원으로 나갈 수 있게 됨을 깨닫게 된 것이죠. 놀랍게도 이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같이 되고자 했던 시도가 전혀 근거가 없는 사단의 거짓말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인간이 선악 지식나무의 지식을 먹으니까 갑자기 대응을 하십니다. 신속하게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셨어요. 말씀하십니다. 이 신적 지식을 얻은 인간이 영원한 생명까지 얻게 된다면 그것은 정말 신의 존재에 부합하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영생을 얻을까 하노라, 마치 걱정하는 듯한 뉘앙스를 가지고 이 생명나무 열매에는 가지 못하도록 차단시켜버립니다. 천사를 통해서 화염검을 두어서 가지 못하게 그렇게 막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신만이 가지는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술 지식과 생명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도전, 쿠데타죠. 하나님처럼 되겠다. 하나님 같은 신과 같은 존재가 되겠다. 신적 지식을 얻어서 영생을 통해서 이렇게 도전했던 인간의 쿠데타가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 에덴의 동산에서 추방시킨 이후에 끝이 났을까요? 창세기 11장에 보시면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이 기술 지식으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바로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은 인간이 그냥 돌멩이를 쌓던, 돌멩이를 통해서 집을 짓던 그런 상황에서 바로 벽돌을 만드는 기술을 개발한 거예요. 그 지식을 얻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역청을 통해서 벽돌과 벽돌을 견고하게 쌓을 수 있는 이 건축 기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건축 기술을 지식으로 소유한 인간이 또다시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탑을 건설하여, 높은 탑을 건설하여 하늘에 닿게 하자. 바로 이 아담을 조상으로 삼는 모든 인류의 이 DNA 속에, 우리의 DNA 속에 원죄가 들어가 있으므로 역사 가운데 인간은 끝없이 끈질기게 하나님같이 되기를 추구해 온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레이 커즈와일 박사는 인공지능 전문가이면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미래학자이기도 합니다.
올해 초에 유명한 이 방송 유튜브에 나와서 인류가 7년 안에 영생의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두 가지 방식으로 인류가 영생의 길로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첫째는 이 나노 기술 그리고 로봇 기술, 이 두 가지를 융합해서 이 나노봇이 혈관 같은 미세한 곳도 통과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통해서 인간의 노화된 세포들을 고치고 암세포 같은 걸 치료하는 이런 방식으로 인간이 노화가 되지 않게끔 만든다. 두 번째는 인간의 이 지식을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하는 그러한 디지털 지식으로 만들어서 이 건강한 육체의 의식을 다운받아가지고 육체를 바꾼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인간이 영생할 것이다. 이러한 예측을 했습니다. 인간과 이 기계가 합쳐지는 transhuman이라고 하죠. 이런 것으로 인간이 영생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커즈와일 박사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인터넷, 노트북, 휴대폰 이런 것들을 미리 20년 전, 30년 전에 미래를 예측하고 맞춘 사람이에요. 84%, 150가지 정도 이 기술 환경 변화에 대해서 예측했는데 86%를 적중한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 키보드 신디사이저에 보면 커즈와일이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우리는 보니까 야마하라 돼 있는데 커즈와일도 많이 씁니다. 이번에도 맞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 기술의 발전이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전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호모데우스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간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인간의 지능을 초월하는 신적 지능으로 하나님같이 되기를 열망하고 있어요. 이들이 영생할 것이다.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그러나 그들은 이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겠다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과연 하나님이 금지하신 생명나무를 찾아서 숨겨놓으셨는데 화염검으로 그 생명나무를 찾아 영생을 향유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이렇게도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지식나무를 인간이 먹었잖아요. 하나님이 숨겨놔서 힘들겠지만, 그러나 어쩌면 지식나무의 열매도 먹었다면 생명나무의 열매도 인간이 어쩌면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물론 쉽지 않겠죠.
그러나 인류는 지금까지 정말 끝없는 투쟁을 통해서 어려운 도전들을 얼마나 많이 정복하고 이루어냈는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인류가 결코 하나님 같은 인간이 되기를 도전하는 것을 포기하지는 않을 것이다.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히브리 대학교 역사학과 교수인 유발 하라리 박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류 진화의 마지막 단계를 호모데우스다라고 했습니다. 호모데우스는 신이 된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인류가 인지혁명, 농업혁명, 과학혁명을 통해서 지구를 이제는 지배했다라고 분석을 한 겁니다. 인류 통합도 이제 되고 이제는 인류가 나아갈 방향, 이 지구를 다 정복했으니까 이제는 신이 되는 것밖에 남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성경은 신과 같이 된 인간의 등장을 종말의 중요한 징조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자신을 하나님으로 내세우며 다른 어떤 신적 존재를 향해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과 4절, 우리 마지막 슬라이드 보시죠. 이 말씀에 보시면 멸망의 아들, 그리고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마지막 종말에 등장할 적그리스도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신이 신이 된 인간인 것입니다. 즉 호모 데우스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첫째, 우리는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 인공지능 기술이 만들어갈 미래는 이제 거부할 수가 없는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온 인류에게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게 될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인공지능이 바로 인간이 신적인 지능, 지식에 이르도록 사용될 것이고요. 그 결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인간을 고통스럽게 하는 일들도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그러므로 인공지능은 인류 종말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사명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원죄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하나님처럼 되고자 열망하는 이 인간의 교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나무로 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권위 아래서 살겠다는 결단만 있으면 누구나 값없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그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인간은 결국 스스로 신이 되고자 하지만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말의 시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하는 주님의 복음 사역, 주님께 받은 사명을 열심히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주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